But maybe people don't want all the soup. Yeah.
내 친구 맛있다!
안녕하세요. 미치겠다.
Thank you.
Enjoy. I want to hear how it is.
Okay.
Tell your friends at SCR.
Yeah.
Drop by for pictures.
SCR rules.
Yeah.
안녕하세요, 허챠밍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<laughs> 새해 첫 영상 똠얌 라면으로 매콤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 500ml에 면하고 후레이크를 넣고 먼저 볶아주라고 합니다. 면이 약간 한국 라면보다 조금 더 많이 튀긴 느낌이에요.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요. 과자네 거의. 이거 라면딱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자, 물이 끓을 때 면 넣어주고 후레이크에는 옛날에 신라면 볶음면 나왔을 때 들어갔던 후레이크 기억나시나요? 똑같은 후레이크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저는 새우를 추가를 해주고 고수 뿌리 좀 넣어주겠습니다. 되게 금방 풀어진다, 확실히. 저는 2분 끓이라고 하면 1분 한 45초, 50초까지만 끓입니다. 물 버릴게요. 물을 한 4티스푼 남기라고 돼 있었거든요. 자, 이제 여기에다가 그리고 중요한 똠얌 페이스트. 오! 꼭 비벼줍니다. 오! 와우! 오, 굉장히 <laughs> 굉장히 그럴싸해요. 이 그릇은 제가 방콕 여행 갔을 때 사온 접시입니다. 왠지 써야 될 것 같잖아. 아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전 똠얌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똠얌 매니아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여행 가는 내내 계속 똠얌꿍을 시켜서 마지막엔 결국 세일류삼을 화나게 하고 말았죠. <laughs> 적당히 하라는 말을 들었습니다. 자극적이야. 달기도 하고 새콤하기도 하고 매콤하기도 하고 짜기도 하고 내가 아는 모든 자극을 다 끌어다 놓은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. 면 제대로 익혔군. 이거지. 이 맛이지. 너무 맛있어. 라임 조금 더 들어가니까 진짜 맛있어. 이거야, 이거.
라임을 넣으니까 갑자기 확 살아요. 꼭 라임이 아니어도 레몬즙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이 라면에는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. 바로 코코넛 밀크. 코코넛 밀크를 넣어서 비비면 맛있지 않을까? 똠얌꿍 중에도 코코넛 밀크 많이 들어가서 뽀얀 애들이 있고 안 들어간 애들이 있던데 들어간 애들을 좋아하거든요. 우와! 내 침샘. <laughs> 라임 넣고. 와, 매워. 매워요, 이거. <laughs> 맛있다. 기분 좋아요. 아, 그렇지. 이렇게 조금 더 코코넛이 치고 나와주니까 고소해지면서 크리미해지면서 맛있다. 아, 계란을 볶음면에는 찍어 먹지 않겠습니다. 그렇게 잘 어울릴 것 같지가 않아요. 버터 한 방울. 버터는 그냥 이제 어떤 제 쪼죠? <laughs> 이쯤 되면. 고수 많이. <laughs> 똠얌 너무 좋아해서 이번에 다녀오면서 쇼핑해온 것들 보면 다 똠얌 어쩌고였어요.
똠얌 과자, 똠얌 라면, 똠얌 시즈닝도 종류별로 사고, 똠얌 큐브도 사고, 똠얌 라이스 크래커도 사고.
살 수 있는 내 눈에 띈 모든 똠얌을 사온 것 같아. 제가 왜 볶음면부터 먹은지 아시나요? 볶음면보다 국물라면이 더 맛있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럼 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건더기 스프 넣고, 여기에는 볶음면에 들어갔던 신 모양 어묵 후레이크는 없네요. 면 넣고 4.5분 끓여줍니다. 아, 고수 뿌리는 이쯤에 미리 넣어놔야지. 고수 뿌리를 따로 넣는 건 뿌리 부분이 향이 더 강하거든요. 그래서 전 요렇게 요리할 때 넣어줍니다. 그리고 새우는 한 2분 정도 남았을 때 넣어줄 거예요. 새우들 투하.
우와, 레몬그라스 냄새가 제일 강하게 나고 같은 소스가 아니네. 어? 다르다. 얘가 조금 더 짭짤한 약간 그 액젓 같은 뉘앙스가 더 강한 느낌이고 확실히 더 고소한 향이 있어요. 볶음이라 그렇구나. 얘는 좀 더 새콤하면서 레몬그라스 향이 좀 더 많이 나는 느낌? 어우, 친구야. <laughs> 똠얌 페이스트. 그리고 얘가 조금 더 뭔가 건더기가 많이 걸리는 느낌이네. 그렇지. 냄새 좋아요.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내 입맛에 딱. 아, 훨씬 볶음면보다 단맛이 싹 빠지면서 조금 더 새콤함이 앞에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그 똠얌의 맛 이랄까? 아, 근데 이거 먹기 전에 볶음면을 먹었더니 얘가 마일드하게 느껴질 정도예요. 진짜 셌구나, 볶음면이. 내가 해봐야 하는 게 있어요, 또. 자, 그 다음에 코코넛 밀크, 국물 3스푼. 와, <laughs> 너무 맛있어. 만약에 여유분이 있었다면 다음에 저는 끓일 때 다 넣고 끓일 것 같아요. 간장 넣고. <laughs> 아우, 맛있겠다 이거. 느낌이 좋아요. 어우, 크리미해.
치즈 소스 싹싹 긁어가지고. <laughs> 버터 조금 먹어보고 아까 진짜 맛있었던 코코넛 밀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 넣겠습니다. 보통 한 라면을 두 개씩 끓이다 보니까 하나 끓인 라면을 먹는 게 너무 감질맛 나네요. 맛있다. 맛있는데 이 똠얌 라면의 매력을 살려주는 건 역시 코코넛 밀크다. 코코넛 밀크 콸콸 고수. 깨우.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한국에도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또 먹을 수 있다면 또 먹고 싶지만 그렇다고 배송비 막 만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사 먹진 않을 것 같고 똠얌꿍 페이스트로 똠얌을 맛있게 해먹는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먹은 그 태국 똠얌 라면들이 엄청 얇은 일본 컵라면 같은 그 면들이어서 취향이 안 맞는 경우가 있었는데 한국 라면 면으로 먹으니까 그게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. SCR의 리치 덕분에 컨텐츠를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. 제 인스타 feed에 찜질방 rave라거나 양양에서 즐긴 파티들 다 SCR 파티들이거든요. 그런데 정보는 어떻게 찾아서 가세요? SCR을 팔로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